나이 서른아홉에 이혼 결정한 김나영, 무작정 믿지 말았어야 과거 발언 재조명. 방송인 김나영, 삼십구, 이 결국 남편과 이혼하기로 결정해 주위를 안타깝게 하고 있다. 김나영은 이십구일 자신이 유튜브 채널 김나영의 노필터티비를 통해 이혼을 발표했다. 영상 속 그는 쉰 목소리로 온전히 믿었던 남편과 신뢰가 깨져 더는 함께 할 수 없기에 아들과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한다고 말했다. 출처 등호 유튜브 김나영의 노필터티비 화면 캡처. 이어 두 아들을 혼자 키우는 게 겁도 나고 두렵기도 하지만 엄마니까 용기를 낸다며 용기를 줬던 고마운 분들 덕분에 이사간 보금자리에서 두 아이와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나가려고 한다고 밝혔다. 김나영은 지난해 남편이 불법 선물옵션을 운영하면서 이백억 원대 부당이득을 취득한 혐의로 구속된 후 입장문을 통해 괴로운 심경을 토로했다. 그는 불미스러운 일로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 남편이 하는 일이 이런 나쁜 일과 연루되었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라며 이번 일로 상처를 받은 분들의 황망함과 상실감에 감히 비교될 순 없겠지만 저 역시 갑작스럽게 통보받은 이 상황이 당혹스럽고 괴롭기만 하다라고 토로했다. 이십구일 김나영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잘 지내셨나요? 오랜만에 노필터 티비로 인사드려요라는 짧은 글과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사진에는 바다를 배경으로 아들 최신우의 뒷모습이 담겼다. 김나영 인스타그램.
김나영은 남편은 본인의 잘못에 대해 제대로 죗값을 치를 것이라며 남편이 하는 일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했던 제 자신이 원망스럽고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남편에 대해 무작정 믿지 않고 좀 더 살뜰히 살펴보았을 걸 하는 후회가 막심하기도 하다라고 말했다. 김나영의 남편 A씨는 금융당국의 허가를 받지 않은 사설 선물옵션 업체를 차려놓고 일천여 명의 투자자로부터 이백억 원대 부당이득을 챙긴 혐의로 지난해 구속됐다. 김나영은 남편 A씨의 구속으로 출연한 방송에서 출연분이 전부 편집되기도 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금융당국의 인허가를 받지 않은 사설 선물 옵션 업체를 차려놓고 이천십육 년 오월부터 올해 구월까지 부적격 투자자 천육십삼 명을 대상으로 운영자, 리딩 전문가, 증권사 전 직원, 인터넷 비제이 등과 함께 투자금을 받은 혐의로 기소됐다. 이와 관련 과거 김나영의 발언들이 재조명받고 있다. 앞서 김나영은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티비엔 현장 토크쇼 택시에 출연해 자신이 살고 있는 평창동 저택을 공개했다. 당시 방송에서 김나영은 평창동으로 이사한 지 다섯 개월 정도 됐다며 어릴 때 충청에서 자라서 서울에 대한 로망이 항상 있었다. 드라마 보며 부잣집에서 전화 받을 때 네, 평창동입니다 이런 게 있지 않았냐? 그게 도대체 어딘가 싶었다. 그래서 난 평창동에서 꼭 한번 살아봐야지 그런 게 있었다고 밝혔다. 이어 김나영은 자신의 평창동 집을 공개하며 살아보니까 되게 좋다. 공기도 좋고 조용하다고 자랑했다. 이날 공개된 김나영의 집은 뛰어난 인테리어뿐 아니라 아름다운 정원과 서울에서 보기 힘든 전망까지 갖춰 모두를 감탄하게 만들었다.
또한 김나영은 엠비씨 라디오스타에서 남편의 직업과 관련해 남편이 무슨 일은 하는지 저도 잘 모른다고 답해 의아함을 자아내기도 했다. 이후 마마랜드 이분에서 신우 임신 사실을 처음 알았을 때 남편이 크게 기뻐하지 않았다라며 부양가족이 늘어나 남편이 책임감을 느꼈던 것 같다. 마음이 이해된다라고 답하기도 했다. 김나영은 천팔백구십일 년생으로 지난 이천십오 년 사월 제주도에서 가까운 지인들과 가족 앞에서 열 살 연상의 금융업 종사자와 결혼식을 올렸다. 이천십육 년에 첫 아들을 낳았고 이어 이 년 후인 지난해 칠월 둘째 아들을 출산했다. 이혼 김나영 소속사 홀로서기 위한 법적 절차 중 모든 결정 존중. 방송인 김나영이 결혼 사 년 만에 이혼했다. 이십구일 김나영 소속사 아이오케이컴퍼니 티엔엔터 사업부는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금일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언급한 대로 현재 김나영 씨는 남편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홀로서기 위한 법적 절차를 밟고 있음을 확인했다고 밝혔다. 이어 소속사는 김나영 씨의 모든 결정을 존중하며 그가 현재의 상황들을 마무리 짓고 방송인 김나영으로 당당히 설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돕겠다고 덧붙였다. 더불어 소속사는 금일 이후 남편분과 관련한 상황은 소속사의 공식적인 확인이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린다라며 또한 당사자와 자녀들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추측성 보도와 댓글은 삼가해 주시길 거듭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한편 김나영은 이날 오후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온전히 믿었던 남편과 신뢰가 깨져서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기에 두 아들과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한다며 직접 이혼 소식을 전했다.
앞서 지난해 십일월 김나영의 남편 A씨가 금융당국의 허가를 받지 않은 불법 선물옵션 업체를 운영해 이백억 원대 부당이득을 취득한 혐의로 구속된 소식이 전해진 바 있다. 이후 김나영은 공식 입장을 통해 사과의 뜻을 알리며 남편의 구속 사실을 인정했다.